자, gv 팔십 쿠페 블랙이고요. 블랙은 이렇게 휠도 블랙이고 다 블랙입니다. 그리고 이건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이쁘죠. 아무래도 레터링도 블랙이고 이렇게 배기도 이렇게 듀얼로 뚫려 있습니다. 쿼드 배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팁이고 이렇게 틀리고요. 복합 연비는 팔 점 일 킬로미터 나오고 연비도 뭐 괜찮은 편이고, 이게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이 열에도 이렇게 스크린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열도 굉장히 더 좋고요. 이 열에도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송풍구랑 그리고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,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요새 또 블랙 많이 타시는데 이 블랙 하시는 것도 아무래도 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도 뭐 들어가 있고, 이 열에는 일 열에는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 들어가 있고, 실내 마감도 다 크롬인데 다 블랙 크롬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부각했어요. 그리고 gv 팔십 쿠페 같은 경우에 뒷거 스티어링 휠 들어가 있다는 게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센터 콘솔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, 안쪽에 휴대폰 번호 충전, 유브이 라이트, 시답 충전구 두 개로 타일도 다 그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인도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습니다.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. idle stop and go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이렇게 또 이용할 수가 있고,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요. 빌트인캠 메모리 카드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또 이쁘고, 네, 이거 저희 차 리스만 되니까요. 바로 하실 분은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차를 십 년 이상 타실 게 아니라면은 뭐 리스로 타다가 아무래도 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십 년 타면 모를까, 십 년 타실 게 아니라면은 뭐 차 자체가 일반적으로는 좀 값어치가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특별한 차가 아니고서요. 아무래도 좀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, 좋습니다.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리스, 이 블랙 모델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